정한다 그 얘기야. 그게 죄형법정주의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범죄와 형벌은 미리 법률로 정한다 그 얘기란 말이에요. 잘 들으세요. 범죄와 형벌을 미리 법률로 정한다. 그럼 그걸 뒤집게 되면은 법률 없으면 범죄 없고 법률 없으면 형벌 없다. 말이 됩니까? 전혀 틀렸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죄형법정주의라고 하는 것은 이거 시험에 나오는 문제예요. 범죄와 형벌을 법으로 법률로 정한다 그 얘기인데 이걸 말을 뒤집게 되면은 법률 없으면 범죄 없고 법률 없으면 형벌 없다. 말 됩니까? 안 됩니까? 말 되죠? 범죄하고 형벌을 미리 법률로 정하니까 법률이 없으면 범죄도 없고 법률이 없으면 형벌도 없을 것 아니냐 그 얘기예요 지금. 말이 돼요 안 돼요? 말 되죠? 그러면 이런 죄형법정주의 사상은 이런 이유는 언제부터 생겼겠냐 그게. 아주 옛날 고대 시대부터 있었겠는.